안녕. 오늘은 공병 비즈 만들기를 해볼게요. 짜잔! 루이도 왔어요. 루이가 심심하다고 문을 막 긁어서 데려왔어요. 잘 가. 비즈를 다 골라왔고요. 공병 조금 더 비즈 넣을 거. 공병을 열어줍시다. 쏟아서 방금 고른 거 넣어주고 영상 빨리 끝나게 해왔어요. 하얀, 파란, 핑크, 보라. 주인공 폼폼푸린. 잠궈주고 이렇게 하면 끝! 물 들어갑시다. 화장실에 왔고요. 물 따르고 오겠습니다. 물이 너무 많아도 이런 소리가 안 나서 안 하는 게 좋습니다. 가지고 저는 이렇게 해왔어요. 가서 공병도 꾸며줍시다. 공병을 꾸며볼게요. 해왔으면 잘 되는지부터.
잘 돼요. 렌즈 좀 닦을게요. 자, 그러면 리본을 달아줍시다. 리본 진짜 예쁨. 여기다가 리본 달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 여러 색이 많이 있어서. 저는 두꺼운 리본으로 고를게요. 여기다가 할 곳에 풀테이프를 붙여줍니다. 하고 리본을 달아줍시다. 달아주면 예쁘지? 그다음에 저는 여기에서 끝이 아니에요. 저는 진주까지 달아줄 거예요. 이렇게 하면 저는 끝. 여러분 진짜 예쁘니까 해보세요. 자기 취향대로 하면 돼요. 아주 저는 벌써 2개나 만들었어요, 사실. 안녕. 만들어보세요. 진짜 재밌어요. 추천. 안녕.